금방 우리가 왔던 이 골목길을 여기만 벗어나면 이제 아파트가 되는 거예요. 여기도 길 막힐 거예요. 무엇을 의미하냐? 이제 여기 공사할 거니까 이제 못 들어갑니다. 이 길은 한동안 막힐 겁니다.
음, 음.
그걸 미리미리 공지를 하죠.
아,
그리고 이 공원도 아마 더 업그레이드 할 거예요. 그래서 재개발이 좋은 게 아까 그 골목길들이 반듯해지고 아파트가 생기기 때문에 사람들이 다니기, 그리고 공원도 더 좋아지고 이 아파트들과 연결이 되잖아요.
그렇죠.
그러면 이 재개발 구역이 옛날 주택이 아니라 이 주변이 전체 아파트 단지가 되죠.
음,
왜 그러냐면 장승배기 주변에 아파트 단지가 있는데 이 노량진 전체가 다 되면 하나의 거대한 매머드 단지가 되는 거죠.
음.
단독인 아파트가 아니라. 큰 그림으로 보면 십 년 안에는 다 될 거고 노량진의 모습이 달라지죠.
그렇겠죠.
보통 노량진 하면 옛날 노량진만 생각하고 옛날에 그 빌라들 그런 것만 생각하는데, 예.
그렇죠. 빌라 있고 저기 컵밥 먹는 그런 데 있고 이런 것들이 다 연결되는 거죠.
음.
이게 또 되면은 재개발 또 다 되면.
네, 맞아요. 교회는 남아 있는 거고 앞으로 교회는 재척이 될 수밖에 없는 게 모 교회가 버티면 돈 받고도 이길 수 있다 사례를 남겼기 때문에 다른 재개발 재건축에서 교회는 재척을 하죠.